안녕하세요. 언제나 명품 종목만 골라드리는 이사장입니다. 수익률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코인백화점 정보방에서 제가 직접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 현재 내역이고요. 어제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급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수익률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상승 직전 코인들의 타점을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적절한 현금 확보를 하면서 대응하기 때문에 함께 수익을 이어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조금의 부담도 갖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자, 만약 물려있는 코인이 있다면 그에 대한 상담까지도 전부 실시간으로 비용 없이 해드리고 있으니까 괜히 비싼 돈 내면서까지 유료 리딩방에 들어가시는 일 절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급락이 나온 시장에서 어떤 코인으로 우리가 반등을 노려야 하는지 빠르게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반등 노려볼 코인은 셀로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현재 구간에서 상승 추세가 살아있는 유일한 종목이고 현 시점 수익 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코인입니다. 영상에서는요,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자세한 근거와 매도 타점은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수익까지 함께 연결하시길 바랍니다. 자, 일봉 차트고요. 보시면은 현재까지 꾸준하게 상승세를 이어오고 있으며 한눈에 보이듯 이렇게 상승 parallel 채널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 패턴은 채널 하방에서 매수하고 상방에서 매도하는 반복적인 투자로 단기 수익을 쌓는 게 정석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추가로 이 파란 색깔 parallel 채널을 하나 더 그렸는데요. 자, 현재 빨간 색깔 상승 채널 이전에 형성되어 있던 과거의 상승 채널입니다. 자, 전에는 이 채널 안에서 이렇게 흐름을 이어오다가 작년 십이월 말에, 자, 이때죠. 이 파란 채널 상방 돌파를 하고, 자, 지금의 새로운 빨간색 상승 채널이 형성된 거죠. 지금은 이 과거에 이 parallel 상단 추세선이 지지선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대는 어디에 위치해 있죠? 자, 지금의 상승 채널 하단선과 과거 채널 상단선에서 정확하게 지지받는 자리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거래량 한번 보세요. 자, 지금 현재 parallel 채널 안에서 이 상승 당시 거래량에 비해서 이 하락 당시의 거래량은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여전히 하락보다는 상승 힘이 훨씬 더 강하다는 거죠. 앞으로 비트코인이 다시 상승을 하면요, 이 셀로코인도 함께 채널 상방까지 돌파를 하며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현금 확보를 해둔 바로 지금이 우리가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최고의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자, 일 차적으로는 채널 상방 천삼백 원대까지는 단기적으로 볼 수 있으며 올해 반감기 불장에는 무려 신고점도 갱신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인생 역전의 기회입니다. 하지만 영상에서 제가 소개해드리는 코인 이름만 보고 혼자 매수하는 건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실시간 대응은 필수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인백화점 정보방에서는 매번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실시간으로 종목 타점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자, 오늘도 이런 수익률로 이어갈 수 있는 겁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정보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발 어디 이상한 유료 리딩방 가서 피해보는 일 없이 편하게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는 타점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자, 또한 영상은요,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많아요. 따라서 실시간 정보를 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투자에 나서지 마시고요. 꼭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더 안전한 투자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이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